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상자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간단한 이벤트가 나왔는데 그거 설명드리기 전에 개발자 수의 던파 편의성 오 회차도 나왔으니까 한번 빠르게 보고 이벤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이월 팔일 목요일 업데이트 내용에서 과실케어가 생겨서 이제 복구를 신청하면은 이렇게 접속하신 상태에서도 곧 복구가 이루어질 예정이니 게임 종료하세요 라고 이렇게 알람이 떴었습니다. 그 다음 쿨타임 전용 슬롯 추가 개선도 쿨타임 적용 방식이 정렬형이랑 고정형이 있는데 고정을 누르게 되면 제가 만약에 검기로 예를 들었을 때 이 차 각성을 쓰게 되면은 이 위치에 그대로 쿨타임 효과가 돌아가는데 정렬형을 쓰게 되면은 쓰는 순서대로 쿨타임이 돌아가게 됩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십구일 목요일 업데이트 예정사항인데요. 이에스씨 메뉴 선택창에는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편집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커스텀도 가능합니다. 다음 상급 던전 파티 찾기 개선도 아무 채널에 가 있어도 이제 상급 던전의 파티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당장에 신규 복귀 유저분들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바이트 채널에 만들지 않아 임시 방편으로 바이트 채널에 상급 던전 말도 추가했으니까 이쪽에 가셔서 상급 던전 파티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피해 증가 버프력 기본 일 레벨 표기 개선도 이루어졌습니다. 에픽을 벗을 때 이제 일 레벨이었을 때는 피해 증가가 이렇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무튼 이렇게 편의성 업데이트 된 것들과 예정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 이제 이벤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벤트 이스핀즈 계정까지 핫 버닝. 이벤트 기간은 약 이 주간 진행되고요. 그냥 이스핀즈와 계정 돌릴 때 일에서 팔십오 레벨 스킬이 일 레벨 오르고 마을 이동 속도가 십 퍼센트 상승됩니다. 이거 말곤 없어요. 재료를 한두 개라도 좀 더 줬으면 어땠을까 싶기는 한데 그거는 피씨방이나 아라드 패스 로열 등록해야 더 얻을 수 있죠. 두 번째 플래티넘 엠블렘 내전직 합성. 이거는 이벤트라고 하기에는 누구에게나 다 좋은 이벤트는 아니지만 무튼 그래도 이 기간도 이십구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고요. 내전직 합성으로 플래티넘 엠블렘을 만약에 본인이 여기검사라면 여기검 플래티넘을 두 개 들고 가서 다프네에게 가면 내전직 합성 체크를 하시고 합성을 누르시면 똑같은 여기검사 플래티넘 엠블렘이 뜹니다. 물론 버프 플래티넘이나 딜 플래티넘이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닙니다. 확률적으로 여기검사 플래티넘 통틀어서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전 직업 통틀어서 하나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확률은 원하는 엠블렘 얻기는 쉽겠지만 그래도 적자입니다. 이 기간에는 그래도 나름 물량이 풀리니까 시세가 싸지는 기간이라 그냥 정가하세요. 정가도 보통 주말쯤에 하면 가격이 안정화됐을 겁니다. 당장에 싼 것들도 있고 주말보다 비쌀 수도 있겠지만 시세 안정됐을 때 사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조금 이따가 해봐야지. 다음 이벤트 스노우메이지 크리처 상자. 이거는 일월 십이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고요. 계정당 삼 회 구매 가능하고 사천구백 세라입니다. 교환 가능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스노우메이지 학회라는 이벤트를 하고 계시죠. 거기에 나오는 카드 십사 종 중 하나의 룩을 가진 creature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위에 있는 creature가 확률이 좀 낮아요. 이브리 최고급, 싱싱법, 슈퍼마법법, 계란모법, 멋쟁이법, 행복해법, 심술법, 우울한법, 자마법, 눈이 번쩍법, 울먹법, 부끄러법, 어지러법, 모범법 이렇게 있습니다. 아, 참고로 원하는 거 백 퍼센트 확률로 얻을 수 있어요. 다만 골드를 좀 쓰셔야 합니다. 인게임에서 세라샵에 들어가셨을 때 이벤트란에 보시면 이렇게 복장 변경권이 있는데 한 개당 오만 골드, 열 개당 오십만 골드, 백 개 쓰면 정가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오백만 골드. 그리고 이걸 교환 가능한 걸로 구매하시려면 지금 시세가 제일 싼 게 칠백삼십이만 골드이기 때문에 천이백삼십이만 골드 정도면 원하는 creature를 얻을 수 있고, 변경하는 도중에 원하는 거 얻으면 돈을 조금 더 아낄 수는 있겠죠. 그 다음 마지막 던파와 맘스터치가 함께해서 행복해요. 이벤트 기간은 일월 십이일까지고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인게임 이벤트입니다. 인게임의 오른쪽 밑에 보시면 햄버거 그림이 있고 이걸 클릭하시면 알바생 지원하러 가기가 있는데 핸돈마이어에 왔을 때 이렇게 빵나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햄버거 만들기를 하시면 아주 쉬우니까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고, 진행했을 때 얻는 보상은 이렇게 싸이버거, 케이준 양념감자, 코인, 청포도 에이드 상자, 폭풍의 역린 일반 프리 패스 이렇게 얻을 수 있는데, 적혀있다시피 회복 포션, 육성 캡슐이고요. 그 다음에 고농축 생명력 마나비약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폭풍의 역린 프리 패스 이거는 적혀있는 걸 보시다시피 재료만 소모 없이라고 적혀있는 걸 보니 피로도는 소모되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피로도는 백오십육입니다. 일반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피로도는 소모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 쓰고 그냥 방치하다가 이벤트 기간 끝날 때 스르륵 사라지게 할 것 같네요. 이거는 취향에 맞게, 그래도 나는 피로도는 많고 여기 역린 일반 돌려서 조금이나마 에픽을 바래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라이온코어가 안 드니까요. 피로도만 팔 소모시키면 됩니다. 여기선 골드 이렇게 소소하게나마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 던파 모험 세트인데 이거는 맘스터치 매장을 가시거나 배달 어플을 통해 주문할 수 있고, 싸이버거, 후라이드, 싸이 순살, 콜라, 그 다음에 쿠폰 이렇게 있습니다. 다행히 코칭마요 이런 건 아니다, 그죠? <laughs> 계정당 쿠폰 입력 횟수는 제한이 없고요. 쿠폰에는 이렇게 아바타와 칼리도 박스, 그 다음에 바인드 큐브, 마스터 계약 이렇게 있습니다. creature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이번에 눈사람 아바타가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콜라보로밖에 안 나오나봐요. 그 다음 던파티비에도 다음 맘스터치 유튜브 던파티비 채널 커뮤니티 이벤트에 참여하고 선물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냥 모험담 명과 함께 댓글로 남겨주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는데 누군가에게 싸이버거를 선물해줘야 하는 이유를 함께 적으셔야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딱 일주일 정도고요. 이벤트 대상은 모험가 명성이 이만 천육백칠십오 이상, 십이월 중 던파 접속 기록이 있는 모험가님에 한해서 이렇게 오십 명 추첨해서 준다고 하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던파 편의성 업데이트와 함께 이벤트를 알아봤는데 정가 있는 creature보다는 엠블렘 잘 뜨는지 안 뜨는지 어차피 운빨인 거 한번 확인해봐야겠죠. 지금 확인하러 갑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 사천이백칠십오만 골드. 전재산 한번 다 써보죠. <laughs> 아, 그 전에 카드 처백댐부터 해보도록 하죠. 제발 부탁드립니다. 레전카드 드! 야! 배터리 카드첩은 다르겠지?
다르겠지? 어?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스타크 카드나 말갈량이 베키 카드가 싸죠. 근데 full up하면 이렇게 이백만 골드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업그레이드 수가 네 번이죠. 따라서 세 장을 사용해서 업그레이드 하면은 백 퍼센트고 두 장 하면 팔십 퍼센트인데 세 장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 백 퍼센트 확률로 네 번 업그레이드 하면은 열두 장입니다. 따라서 유니크 카드가 한 장당 지금 십일만 골드니까 열두 장이면 백삼십이만 골드죠. 그리고 베키 카드가 이십만 골드라고 치면 백오십이만 골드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백만 골드에 팔면 경매장 수수료를 제하고도 사십만 골드 정도 흑자를 볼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업그레이드해서 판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매해서 업그레이드해서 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카드들은 원래 이렇게 일 회 교환 가능이고 경매장에서 구매하게 되면 계정 귀속으로 전환됩니다. 뭐 무튼 액땜은 끝났다. 다프네 일로와. 내가 일억 모아서 찾아오려고 했는데 안되겠구만. 네오플이 지금 만나러 가라고 하는구만요. 일단 여기 검사 오 많이 파네. 순식간에 열여섯 개? 오케이, 바로 가봐. <laughs> 남기검사도 좀 말해봅시다. 아, 참고로 이 플래티넘도 사재기는 안됩니다. 일 회 교환 가능이기 때문에 안되는데 지금 많이 모으고 있나봐요 사람들이. 무튼 내전직 합성 간다. 여기 검사 비싼 게 많겠죠? 트레이스 바로? 얼마야? 오, 일단은 두 개에 약 사백사십만 골드 정도니까 벌었죠 좀. 바로 한 방에 골드를 좀 번다라. 왠지 불안한 것 같기도 하고.
눌러주실래요?
어? 뭐지? Old Fashioned 싸고 빈티지도 조금. 그러면 사마치정은? 사마치정은 좀 비싼데 이거 밖에 없죠. 오기전은 싸니까. 그러면 소마? 소금 마스터리가 팔백구십, 대검의 천사백팔십, 신광의 삼백오십구. 별로네요. 블레이드가 제일 낫네 그러면. 오케이, 블레이드로 계속 간다. 가버렸! 아, 이거 말고요 사장님. 빈티지 Old Fashioned 트레이스. 아, 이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아니 잠깐만, 저기요. 블랙 아웃, 랜덤 상자 아웃, 트레이스. Old Fashioned랑 빈티지는 안 뜹니까? 어? 확률적으로 좀 뜰 때 됐는, 야 이렇게 하나 정도는 또, 야 라스트 오더 그래도 사람들이 쓰는 사람 있습니다. 일단 보류. 샤라라라락. 보류하길 잘했네. <laughs> 아이씨, 이게 아닌데. 약 삼천만 골드. 이거 만약에 팔리면 삼천사백만 골드죠. 그럼 나는 전재산 사천이백이 있었으니까 팔백만 골드 남았습니다. 남기검사 일로와. 남기검사 아수라가 정신이 번쩍. 사례의 파동이 오백오십만. 아, 좀 애매한데. 검기 기온일체 아니고 청열투기나 검기에도 마스터리도 아, 좀 애매한데. 버서커 폭주 갈증은 당연히 쌀 테고 혈십자. 아, 웨폰 오버드라이브랑 검기상인. 어, 이게 뜰라나? 그래도 할 거면 비싼 아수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정신이 번쩍 한방에 쓰리, 투, 원. 에? 마지막 쓰리, 투, 원.
한 끗 차이긴 한데 잡플티는 아니죠. 그래도 다행인가. <laughs> 아이고야. 이거 다 팔면 삼천팔백 정도 경매장 수수료 떼면 지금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일단 올려서 팔리면 나름 그래도 즐겼 긴 개뿔 진짜. 에이씨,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필요한 건 그냥 구매하세요. 웬만하면 안 뜨고, 보셨죠? 비싼 거 진짜 안 뜨고 스위칭 플래티넘이 뜬다는 거. 게다가 스위칭은 이 단진 엔피씨에게 특별 상점 보시면 버프 강화 플래티넘 엠블렘 선택 상자를 계정당 한 번이지만 살 수 있습니다. 황금주화는 소형 단진의 특별한 황금주화 이거 사면은 여기 안에 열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구매해가지고 여기 중에 필요한 게 없다면 일곱 개 판매하면 다시 칠백만 골드는 회수되고 상자에 판매하면 백만 골드니깐요. 그냥 버프 플래티넘 두 개짜리를 삼백만 골드쯤에 사는 거죠. 어? 어? 에라이까.